안녕하세요. 판매자 시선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꿈꾸는 이팀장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요, 햇반대첩 후 일 년 씨제이제일제당의 탈쿠팡이라는 주제를 한번 말씀드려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작년 한 십일월, 십이월 이 연말 이때쯤에요, 이런 기사가 하나 나왔습니다. 어떤 기사냐면 여러분들도 아시는, 잘 아시는 쿠팡에서 더 이상 햇반을 못 산다, 쿠팡에서 로켓 배송으로 햇반을 더 이상 못 산다, 이런 기사였죠. 이 당시에 이 연말 되면 쿠팡 로켓 배송을 하시는 판매자분들은 다 알고 계시죠. 올해 지금도 겪고 있으실 텐데 연말만 되면 쿠팡이 미팅하자고 합니다. 판매자들하고요. 왜? 본인들의 어떤 마진을 더 높이기 위해서 수수료를 올리고 성장장려금을 부여하고 또는 공급가를 인하하려고 쿠팡이 이제 미팅을 하자고 하죠. 근데 작년에 저희 같은 중소상공인 판매자들만 그런 게 아니라 이 씨제이 제일, 씨제이제일제당도 이 쿠팡하고 이렇게 협의를 한 겁니다. 연말에. 쿠팡에서는 자, 우리가 작년보다 올해 정말 많이 팔아줬지? 그러니까 씨제이제일제당 너네 수수료 좀 올리자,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사실 씨제이제일제당 쪽에서는 야, 그렇게 수수료 올리면 니네가 이익 다 가져가는 거 아니야, 그렇게 못해 라고 해서 팽팽하게 맞서고 있었죠. 이런 상황에서 협상이 더 이상 되지 않으니까 쿠팡이 발주 중단이라는 아예 강수를 들이민 겁니다. 햇반? 이제 더 이상 우리 발주 안 해. 그럼 비비고? 안 해. 니네가 브랜드면 브랜드지. 이러면서 쿠팡이 약간 갑질을 한 거죠. 그런데 씨제이제일제당이 만약에 저희 같은 중소상공인이었다면 아, 쿠팡한테 그럼 아, 그, 그 원하는 수수료대로 하겠다, 이렇게 했겠죠. 그런데 여기도 나름 공룡이란 말이죠. 나름 브랜드력이 있는 제품들을 꽤 많이 가지고 있단 말이죠. 씨제이제일제당이요. 그러니까 그 니네가 발주 안 해? 그럼 우리 딴 데서 판다, 이러고 네이버, 지마켓, 십일 번가, 위메프, 티몬 이런 쿠팡을 제외한 다른 이커머스 플랫폼들에서 정말 열심히 햇반이랑 비비고랑 스팸 같은 걸 할인 행사를 하면서 팔기 시작합니다. 그래도 사실은 아, 쿠팡이 훨씬 유리하지 않을까? 이미 유통에서 온라인 이커머스에서 이제 독주를 시작하기 시작했는데 어, 이 씨제이제일제당에서는 쿠팡을 빼놓고는 온라인 쪽 하기가 쉽지 않을 텐데, 이런 생각을 했던 게 사실이었어요. 그래서 아, 얼마 뒤에 좀 봉합이 되겠지, 결국은 씨제이제일제당이 굽히고 들어가겠지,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그런데 이게 계속 장기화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올해 유월 달에 어떤 기사가 나오냐면 쿠팡이 씨제이제일제당을 저격하는 기사가 나옵니다. 쿠팡이요. 아니, 씨제이제일제당 니네가 빠지니까 중소업체들의 매출이 엄청나게 늘어났어, 이런 기사를 내보내요. 이 말이 즉슨 뭐냐면 저는 이렇게 이해를 했죠. 아, 쿠팡이랑 씨제이제일제당 협상이 결국은 완전히 끝났구나. 더 이상 뭔가 서로의 이제 다른 길을 가기로 이제 결정을 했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죠. 그래서 쿠팡이 이 발표한 자료 중에 백데이터에 이런 게 있었습니다. 야, 햇반이 빠지니까 다른 즉석업체, 중소업체들의 이런 성장률이 엄청나. 뭐 이런 유피씨라는 업체는 만 프로가 넘게 성장을 했어. 니네가 나가니까 작년 대비해서. 근데 여러분들 요 만 프로라는 건 사실 곧이곧대로 믿으면 안 되죠. 물론 수치적으로 만 프로가 맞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절대적인 기준점, 기준액이 낮으면 사실 만 프로가 해도 얼마 안 되죠. 예를 들면 유피씨가 전년도에 매출이, 연매출이 천만 원이었어요. 자, 그럼 거기에 만 프로 해보세요. 그럼 얼마일까요? 십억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이 만 프로라는 건 좀 이 과장하기 위해서, 좀 더 통계를 좀 더 극적으로 보이기 위해서 쿠팡이 이제 이런 자료들을 갖고 온 거죠. 어쨌든 쿠팡이 이런 자료들을 갖고 오면서 어떤 얘기를 했냐면, 독과점 대기업이 빠지니까 중소 중견 식품 업체들이 성장 모멘텀이 생겼네. 그리고 야, 니네 씨제이제일제당 같은 그런 식품 공룡이 빠지니까 공정한 판매 생태계가 처음으로 조성이 됐어. 야, 오직 고직 이 오직 고객 평가로 공정하게 경쟁할 수 있는 장이 펼쳐졌네. 약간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사실 쿠팡이 그 기사에서 씨제이제일제당이라는 그런 업체를 딱 쓴 건 아니었어요. 어떤 식품업체 이렇게 명시를 했죠. 근데 누가 봐도 씨제이제일제당을 이 저격한다는 건 다 알고 있었죠. 이 기사로 아, 결국은 씨제이제일제당과 쿠팡이 돌아섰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었습니다. 이 씨제이제일제당은 그 후로 뭘 했냐면, 아까 말씀드렸던 쿠팡을 제외한 다른 이커머스 플랫폼들과 열심히 또 판매 활동을 시작을 했고, 뭐 행사를 하고 판촉 활동을 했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야, 우리 생태계를 만들어야 돼. 우리 자사몰을 키우자. 그래서 이 씨제이제일제당이 가지고 있는 이 더 마켓을 키우기 시작합니다. 이 더 마켓을 키우기 시작을 하는데 어떤 식으로 하냐면, 가장 먼저 행사를 할 때 이 더 마켓을 먼저 하는 거예요. 그리고 유료 회원, 유료 멤버십을 적용해서 이 유료 멤버십의 혜택들을 과도하게 주는 거죠. 많이 주는 거죠. 왜냐하면 충성 고객들을 만들기 위해서, 이 유료 멤버십 회원들을 낙인시키기 위해서 그런 거죠. 그리고 이제는 어떤 것까지 했냐면 도착 보장 서비스를 한다고 공지를 했습니다. 이 씨제이 더마켓이 도착 보장 서비스를 안 했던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내일 도착하는 거, 오늘 주문하면 내일 도착하는 걸 안 했던 건 아닌데, 이 상온에서도 보관이 가능했던 어떤 일부 가공식품들을 테스트를 해오다가 이제 십이월 달에부터는 본격적으로 전 제품, 대부분의 상품에 적용을 하겠다라고 공지를 한 거죠. 자, 이 말은 결국은 쿠팡 로켓 배송과 제대로 붙어보겠다는 거잖아요. 이 씨제이 제일제당은요, 이 씨제이 대한통운과 같은 그룹사일 뿐만이 아니라 이 씨제이 대한통운의 지분을 사십오 퍼센트나 가지고 있는 모회사입니다. 자, 그럼 우리 자회사가 있어요. 씨제이 대한통운이라는 큰 회사. 지금 그리고 fulfillment 서비스 이 네이버나 카페이십사와 도착 보장 서비스를 하면서 이 fulfillment 역량을 키우고 있는 이 씨제이 대한통운이라는 회사가 있으니까 이 회사를 이용해서 이제 우리도 빠른 배송 할 거야 라고 해서 씨제이 더마켓이 이 빠른 배송을 하겠다고 하는 거죠. 밤 열한 시까지만 주문하면 내일 도착한다는 거. 어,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이 씨제이 대한통운이 이 씨제이 더마켓 거를 가장 우선순위로 하겠죠. 왜냐면 자기 모회사 건데, 같은 회사인데 사실 같은 회사 거를 먼저 어떻게든 최대한 빠르게 배송해 주도록 노력을 하겠죠. 그래서 결국 이렇게 지금 씨제이 더마켓을 계속 키우려고 노력을 합니다. 이 유료 멤버십 서비스도요, 이제는 반값 서비스를 해서 원래 월 이천 원이었는데 월 구백구십 원으로 바꾼 겁니다. 그래서 월 구백구십 원으로 바꾸고 이 구백구십 원을 내면 무제한으로 십 퍼센트 적립을 해주고요. 뭐 어떤 할인된 제품을 사더라도 십 퍼센트 적립을 계속 해주는 겁니다. 그리고 무료 배송 쿠폰을 월마다 주고요. 이러면서 소비자들을 낙인시키려고 자기만의 어떤 생태계를 만들려고 씨제이 제일제당이 노력을 하고 있는 거죠. 쿠팡과 완전히 이제 결별하려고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도대체 그러면 씨제이 제일제당의 실적은 어떤가? 이렇게 보면요. 이 삼 분기에 씨제이 제일제당이 발표한 이 실적 자료를 가-, 갖고 오면 이 씨제이 제일제당은 사실은 국내 식품만이 아니라 해외 식품이나 여러 가지 또, 어, 분야들이 많아요. 그래서 국내 식품만 제가 씨제이 제일제당 삼 분기에서 발표한 걸 갖고 오면 이 국내 식품 매출은요, 어, 작년 대비해서 올해 삼 분기 사실 큰 변화가 없습니다. 매출은 그냥 약간 줄었는데 그냥 거의 비슷한 수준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사실 저는 이 매출이 좀 빠졌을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삼 분기는 매출이 비슷하더라고요. 이 씨제이 제일제당의 월별로 국내 식품 판매량 추이를 보면은 여기 일월달 보세요. 올해 일월달은 완전히 처참했습니다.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 전년 대비해서 거꾸로 갔죠. 크게 거꾸로 갔죠. 가장 큰 원인은 이 온라인에서 가장 큰 영향력을 발휘한 이 쿠팡에서 빠진 게 컸죠. 그런데 이것들이 조금씩 줄어듭니다. 이 마이너스가 전년 동기에서 조금씩 이월달, 삼월달, 사월달 줄어들더니 결국 칠월달엔 플러스가 되기 시작해서 구월달에 보시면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의 어떤 플러스 전년 동기 대비해서 국내 식품 매출이 씨제이제일제당은 오히려 성장했습니다. 이 말인 즉슨 어? 예전에 처음에 쿠팡 나왔을 때는 좀 타격이 컸었는데 우리가 다른 이커머스 플랫폼들하고 협업을 좀 잘하고 그리고 이 우리의 어떤 자사몰인 씨제이 더마켓을 키-, 자꾸 키우다 보니까 이제는 별로 차이가 안 나네. 오히려 전년 대비 성장했네. 더마켓이 이제는 예전보다 진짜 많이 성장을 한 겁니다. 이 자기만의 생태계를 갖춘 거예요. 우리 판매자들도 사실 이런 생각 하잖아요. 우리만의 생태계를 갖춰야 된다. 우리만의 자사몰이 있어야 돼. 우리만의 고객 데이터가 있어야 돼. 그래서 자사몰을 키워야 돼. 이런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이 대기업인 씨제이 제일제당은 이거를 쿠팡, 탈쿠팡을 하면서 이걸 이룬 거죠. 아, 부럽습니다. 사실 웬만한 브랜드에서 이런 거 하기 쉽지 않거든요. 중소형 브랜드들도 자사몰 잘 키우는 브랜드들 있죠. 그런데 일반 업체들 같은 경우는 쉽지가 않죠. 이 자사몰을 키우기가. 우리는 쿠팡이나 네이버에 의존하는 게 많다 보니까, 게다가 요새는 쿠팡의 의존도가 점점 높아지니까요. 근데 씨제이 제일제당은 이걸 해내고 점점 더 그걸 공고히 해나가고 있는 과정인 것 같아요.
이제 이 씨제이제일제당 쿠팡이 뭐 영원히 이제 등을 지고 아예 다른 길을 갈 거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언젠가 다시 협의할 수도 있겠죠. 그런데 이렇게 씨제이 더마켓 같은 자사몰을 키워놓으면 나중에 쿠팡과 씨제이제일제당이 협의를 하더라도 훨씬 유리한 조건으로 협상할 수 있겠죠. 유통의 공룡인 쿠팡, 그리고 식품의 공룡인 씨제이제일제당의 이 싸움을 보면서 사실은 온라인 판매자들은 너무 재밌죠. 너무 그리고 좋죠. 왜냐하면 우리가 쿠팡한테 못했던 거, 이 쿠팡의 갑질에 대항을 못했던 걸 이 씨제이제일제당이 대신해주니까 막 대리만족을 느끼는 겁니다. 아, 씨제이제일제당 최고. 아, 씨제이제일제당 멋져. 이런 얘기들을 하는 거죠. 오늘은요, 햇반대첩 후 일 년이란 주제로 한번 말씀드려봤고요. 오늘 제 영상이 여러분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그리고 댓글까지 달아주시면 제가 이 채널 유지하는데 그리고 다음 영상 만드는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다음번에는요, 더 좋은 영상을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꿈꾸는 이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